안녕하세요. 광화문 다슬기입니다. 예, 오늘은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유엔에이치고요. 이 블로그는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그 블로그인데, 어, 나중에 이제 블로그 링크를 좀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하시고 한 번씩 보시면, 어, 필요하신 분은 보시면 됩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유-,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에 대해서 이제 팔월 육일 날 두 배 추종하는 이티에프인 유엔에이치지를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운 좋게도 예, 팔월 십오일 날 워렌 버핏이 많이 매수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예, 급등해서 어, 정말 운 좋게 금방 수익이 좀, 어, 많이 나오는, 어, 그렇게 좀 상황이 좀 됐는데, 내가 이걸 왜 샀고 그리고 이게 왜 지금도 기회인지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어떤 그룹이냐라고 이제 보시면은 어, 그냥 미-, 그냥 미국의 보험업종 일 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자세한 어떤 기업의 내용은 뭐 네이버나 아니면은 퍼플렉시티 같은 그런 곳을 통해서 직접 많이 보시면 되겠고, 제가 이 영상에서 그 내용까지 담으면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냥 왜 투자해야 되는지, 그리고 나는 어떤 생각으로 투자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어, 지금도 이 영상을 찍는 지금도 배당, 배당 수익률이 이 점 팔팔 퍼센트인데, 어, 그때 팔월 육일 당시에는 삼 점 오 퍼센트가 넘어갔었습니다. 예, 삼, 이런 배당 성장주가 삼 점 오 퍼센트가 넘어간다는 거는 굉장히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어, 역사적으로도 이 유엔에이치가 배당 성장, 배당 수익률이 삼 퍼센트가 넘어간 적은 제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이 점 팔팔 퍼센트도 상당히 지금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지금도 매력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배당 성장이, 예, 배당 히스토리를 이렇게 보시면은, 어, 유엔에이치는 최근 오 년간 배당 성장률이 평균 십삼 점 육 퍼센트에 달했었고, 배당 성장을 십오 년 동안 해왔습니다. 그리고, 어, 배당 성향이 삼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지금 유엔에이치가 뭐 앞으로의 어떤 실적이 좀 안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그 시장에서 분석이 나오면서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어, 당분간 실적이 뭐 성장을 못한다거나 좋지 않다 하더라도 이 배당 성향을 높임으로써 이 배당금이 끊기지 않게, 또는 이제 배당 성장을 계속 꾸준하게 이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배당 부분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고 배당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떤 배당 투자나 또는 뭐 슈드나 뭐 어떤 배당 그런 배당 성장 이티에프들이 굉장히 포트를 늘릴 수 있는 상황이겠구나라고 판단을 해서, 어, 매수를 하게 되었고, 올해 칠월에 이렇게 이제 공매도가 굉장히 높게 많이 몰리면서, 아, 이런 공매도가 나오는 것은 향후에 숏 스퀴즈까지, 어, 가능성을 또 볼 수가 있겠구나라고 판단해서 저는 공격적으로 유엔에이치지를 매수를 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이런 헤지팔로우라는 이런 미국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헤지펀드들이 이 특정 종목에 대해서 얼마나 지금 손실을 보고 있-, 수익을 보고 있거나 손실을 얼마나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대부분의 어떤 대형 헤지펀드들이 이렇게 손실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런 걸 이제 보면서, 어, 이런 미국의 이제 큰 펀드들도 많이 물렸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쉽지 않겠구나라고 판단을 하였었습니다. 예, 손실률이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가 넘어갔는데 펀드들이 매도를 하진 않겠죠. 저희도 그, 보통 그런 상황에서 매도를 안 하니까, 거기다가 이건 기술주가 아니라 보험업종이기 때문에, 어, 경기 방어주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매도할 가능성이 낮다. 그러면, 어, 매도 물량보다는 매수 물량이 더 많겠구나 판단해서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어, UNH 지금 이 블로그를 쓰는 이십일 일에도 어, 이 점 구 퍼센트가 배당률이 넘어갔었고, 이 수치도 역사적으로 높은 배당 수치입니다. 그리고 헬스케어는 뭐 시장이 안 좋아지더라도 어쨌든 경기 방어적 성향이 있기 때문에 마음 편히 좀 가져갈 수 있겠다라는 부분도 이제 컸었고, 그리고 이제 UNH, 그러니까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를 지금 어, 장기 투자, 배당 성장 투자로 만약에 고려를 하신다고 하면, 제가 한번 그냥 에이아이로 한번 분석해 놓은 게 있는데, 어, 제가 살 당시에는 삼 점 오 퍼센트였기 때문에 배당률이 만약에 삼 점 오 퍼센트로 어, 남은 현금을 뭐 일억이든 이억이든 어떤 남은 자산이 있어서 현금이 있어서 그걸 샀다고 하면 십 년 후에는 삼 점 오 퍼센트가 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억을 투자하면은, 어, 매년 배당이 천이백오십만 원씩 나오는 거죠. 그리고 십오 년이 지나가면은, 어, 배당 성장률이, 아, 배당률이 이십삼 퍼센트가 되면서, 어, 일억을 넣, 만약에 지금 사서 십오 년이 지났다고 하면 이천삼백육십만 원이 매년 배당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마흔 살에 내가 이걸 일억을 샀다. 그러면 오, 어, 오십오 살에는 매년 이천삼백오십만 원의 그 배당금을 받으면서 좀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배당 성장, 이제 배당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어떤 고정 배당주 그리고 고배당주보다는 이 배당 성장주를 사시는 게 좋고, 그래서 슈드를 많이 이제 사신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어떤 안정적이고 큰 기업이 크게 어떤 악재로 인해서 많이 빠졌을 당시에는, 어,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어, 유엔에이치가 무너질 때 예, 두 배짜리 이티에프로, 어, 지금 들어간 상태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면은 이미 이제 전 두 배, 두 배로 수익이 이제 많이 났기 때문에, 어, 앞으로 차트가 어떻게 그려질 것이냐 이제 보면서 이제 당연히 그렇게 대응을 하겠지만, 어, 지금 시점에서는 좀 약간 우상향 방향으로 갈 것, 갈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 백이십일 선 부근에 왔을 때는 좀 절반 정도 매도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아, 사-, 이제 UNH 기준으로 했을 때 삼백칠십 달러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은 지금 두 배짜리 사셨다고 하면 딱 이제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을 때 어, 매도를 할 고려입니다. 어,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네, 이상으로, 어, 마치겠고 궁금한 사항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